그러면 이번 여행 저희랑 함께 하시겠습니까?
Yes! 아, 죄송합니다.
조세호가 다시 합류했습니다. 예.
아, 미안해요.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근데 확실히 세호 형이 없었더니 방송 두 회 촬영하고 난 다음에 누가 좀 아 내가 스타가 되겠구나를 느꼈나 봐.
아. 그래. 그래.
옷이 아, 야망이 그냥 야망이 그냥
사실 준이가 첫 방송 나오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반응이 너무 좋아.
아니 김치 김치찌개집에 이러고 갔어요.
아 진짜 오해고.
아 진짜 김치찌개집에?
김치찌개 집에 우리가 밥 먹고 왔거든요. 어. 봤더니 어, 갑자기 어 상의를 차려야 돼. 앞치마 딱. 야, 아니, 상의를 차려하더니 앞치마 하나 주세요.
거짓말.
앞치마 사더니 그렇게 하려고 그랬죠.
아니 근데 너무 오해고.
어,
엠지 엠지 그 룩으로 준비해달라 해가지고. 근데 제가 엠지 엠지가 뭐야?
엠지가 아니라 엠블랙이잖아.
그렇긴 한데 아니 도, 도저히 구상이 안 떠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허전하니까 요거 하나 하세요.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액세서리가 진짜 안 어울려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예? 이거 뭐예요?
내 건데.
혹시
잘, 잘 어울릴.
너무 저만 근데 뮤직뱅크라서 이게
멋있네, 훨씬 훨씬 낫네.
아니 나
어, 훨씬 낫네.
오늘 뮤뱅 녹화한 날 아니야?
아, 갈게요.
형 그냥 이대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
바로 옆, 옆, 옆 건물이네.
너는 뭐 군반 팔러 왔어? 뭐 하는 거야?
저는 이게 요즘에 트렌드고
어떻게
팔월에 팔월에 털모자를 하는 게
어, 이 옷을 만드신 분이 엠지예요.
추리닝인데 그냥?
에?
추리닝 아니야?
아, 근데
아 이게 gorpcore look이라 그래가지고 딱 이렇게 입는 딱 보세요.
아, 그치.
이 소재 아 정말 부끄러워.
이게 엠지야? 나 진짜. 이거 바람막이 아니야?
이 신발
아, 여기 약간.
아니 이거는
이 신발 보여요?
너 아버지 등산 못 가는 거 아니야, 너 때문에 이거?
형 색이 색이 좀 칙칙하잖아.
이거 콜라보입니다. 이거 콜라보. 예?
왜 종민이 형 어르신은 왜 뭐?
나는 그냥 이거 이거 채워주는데 그냥?
아니 그리고 이거 좀 축하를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신 거죠?
누가?
어제 뉴스에.
아니 근데 나는 근데 우리가 한 몇 개월을 얘기할 때 우리한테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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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더니 에본데 가가지고 히트형 채널 가가지고 공개 연애한다고 무슨 왜 왜 왜?
어, 맞아. 구, 구공 구공. 공개한 게 아니라 물어보니까 그냥 대답해준 거지.
왜 거기서 그런 거야?
아니, 어, 열한 살.
일단은 뭐 형 축하드립니다.
아, 아, 아.
저 혹시 혹시 공개 안 된 정보들 여기서 좀 더 공개해 주실 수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공개 안 된 거?
어, 어. 뭐 혼나가지고 밖에서 무릎 꿇고 있었다는가 막 이런 이야기 좀.
형수님 뭐 성이라도 하고 뭐 우리도 뭐 단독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초성이라도.
김씨다 이씨다 이런 거라도 하나 좀.
광산김 씨입니다.
광산 김씨.
어. 김씨. 아, 김씨가 너무 많아.
동성동본 아닌가요?
아닙니다. 저는 경주김 씨.
키가 어느 정도? 저희가 궁금해서 못 빼가지고.
아, 이 정도?
아, 어깨 정도.
그러면 이 정도.
이, 아!
우리 딘딘 형이랑 비슷한가요?
아, 요 정도 오겠네.
아, 딘딘보다 큰 것 같은데?
뭐야, 육십이면 여기지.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 긴 머리 스타일입니다.
아, 생, 생머리.
네. 어, 어, 생머리 같아요.
어, 생머리고.
어.
근데 형이 물어보면 다 대답해 주시긴 하네.
섹시한 스타일, 귀여운 스타일, 어떻게 청순한 스타일?
청순한 스타일입니다.
청순 스타일. 어.
물어보면 대답하는 거지. 난 내가 막 자랑하고 그러지 않아요?
어, 그럼 물어보는 거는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어, 결혼하실 거예요? 결혼하실 거예요?
해야죠. 해야죠.
오!
아니, 해야 되는데 이제 뭐.
근데 이거 고개 동서남북은 왜 나온 거예요?
어?
해야죠. 이거 왜 나온 거예요?
나는 저 마음.
해야죠. 해야죠. 이거 왜 나온 거예요?
아니, 네, 나는 저 마음을 너무 이해를 하는 게 형은 하고 싶지만 상대방은 아직 준비가 안 됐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럴 수 있어.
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 거 아니에요?
형은 준비가 됐지만 상대방은 아직 야, 이걸 용케 벗었는데 임신이네.
왜냐면 어, 편집 때문에.
아, 편집 때문에?
아, 근데 원래
영상들이 다셔야 돼가지고.
예, 예, 예.
어. 근데 나는 진짜 엠지를 난 모르겠어.
어둡다.
너 근데 제일 엠지 같긴 해.
그러니까 사실 제일 엠지니까 편안하게 입고 오는 거고.
아, 그래서 그렇네.
그죠, 그죠.
옷을 이렇게 벗으시면 안 돼요.
아, 왜 제가
오픈했는데 벗으시면 안 돼가지고. 조금만 더.
아, 내가 내 옷 벗겠다는데 왜?
아니, 아니, 교차 편집하기 때문에.
아, 그래.
어, 옷이 입었다 벗었다가 멘트가 딱 처음부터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티. 아. 아, 근데 이 벌칙이에요?
죄송합니다.
조명이 막 장난 아닌데.
결혼하면 참을 일이 더 생겨. 이거부터 참아, 일단 연습해.
아, 너 어울릴 것 같은데 입어볼래?
아니, 아니, 괜찮아.
아, 근데 너무 더울 것 같아. 안에 만져봐.
아니, 진짜 여기 가슴이 촉촉해.
안감이 너무 진해.
지금 송글송글 땀이 맺혔어, 여기 지금.
준이 지금 등이 지금 붙었어 지금.
야, 근데 옆에서 보니까 되게 섹시하다. 송글송글 땀이 맺혀 있는데 되게 섹시해.
근데 그럼 오늘 이거 입고 다니는 거예요, 형이랑?
그럼 나 어디 가요? 왜, 왜 엠지 입고 오라 그랬어요?
왜, 왜 엠지예요 원래? 아니, 종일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미 나 지금 힘들어.
준희 씨가 땀을 너무 흘리셔가지고 얼른
나는, 난 안 흔들려요!
우리, 우리 안무요! 우리 안무 계속 잡고 있었는데 이준만 챙겨. 오케이.
여행 컨셉이랑 이제 연관이 있는데요. 여행 컨셉은 바로 엠지가 되어 떠나는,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다시 엠지가 되어 떠나는 텐션 체크.
한 번에 가본 적이 없어. 그치? 지금 처음 입대신 건데 거의.
텐션 체크.
뭐라고?
뭐라고?
뭐?
뭐라는 거예요? 죄송한데 그 밈 몰라요? 텐션 체크! 이거 몰라요?
따라해보세요. Tension check! Tension check!
Tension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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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오늘 여행지는 수많은 청춘들이 빛나는 추억을 쌓았던 엠티의 메카, 경기도 가평으로
어, 가평?
어,
떠납니다.
가까워, 가까워. 너무 좋아.
어, 가평 가면 그거 있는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어, 번지 있는데.
아이.
엠티인데. 거기 남이섬 있잖아요, 남이섬.
맞아요, 맞아요.
자라섬, 남이섬.
그리고 오늘은 삼 대 삼 팀대항전으로 진행을 할 텐데요.
야.
저희 첫 여행 때 외모 대결로 라이벌 구도가 형성된 두 분이 계시죠?
어, 잘생긴 거 이런 게 없어. 아, 근데 진짜. 오.
오!
근데 잠깐.
아니, 진짜 그거는 제대로 한번 합시다.
네.
내가 지금 요즘 관리 들어왔어요.
알겠습니다.
어.
아.
일 점 오 킬로그램 뺐어, 그날 이후로.
나는 그냥 나랑 너랑 너랑 맞추려고 관리를 안 해, 그래서.
네, 네. 예, 예.
넌 관리하고 내가 안 해야 좀 비슷비슷하거든.
야, 너.
막았다, 막았어.
너 정말 재밌게 생겼다.
문세윤 씨와 조세호 씨가 팀장을 맡아서
아하.
아, 그래.
팀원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그래도 세호가 왔으니까 먼저 한번 안 겹치면.
먼저 그래.
일 번 누굽니까? 내가 겹치면 브레이크 걸게.
누가 잘할 것 같은지.
나도 그 사람 탐난다 이렇게.
김종민 씨.
아. 오케이, 그건 괜찮습니다.
오늘 여행은 특별히 각 팀의 단합력을 높이기 위해서 두 대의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예.
뭐야, 차가 달라?
아.
아니겠지? 어? 좀 다르나?
뭐야, 경차가 있고.
어, 경차랑.
아, 뭐 하나 있네.
자, 저기 중앙에 차키 보이십니까?
응. 보여요.
저 차키가 여러분들이 획득해야 할 중형 차키입니다.
보입니다.
아, 오케이.
예, 차키를 획득하는 방법은 멤버 한 명의 손을 두 팀원이 단단히 고정시켜서 잡고 다른 한 손은 집게를 이용해서 차키를 주어야 되는데요.
아.
차키가 박스 밖으로 나가면 심판이 차키 위치를 원상복귀하고 다시 대결을 진행할 거예요. 선을 밟거나 신체 일부가 땅에 닿으면 반칙입니다. 다시 하셔야 돼요.
그냥 혹시 거기 운전은 누가 누가 할 거야?
운전은 세호. 아, 운전은
세호, 네가 할 거면 발이 닿게 그냥 경차 타는 게 낫지 않아? 너 발 떠서 하기 어떻게 할래?
다소 말을 지나치게 하시네. <laughs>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앞으로 가면 돼.
아니 친구야, 친구야 걱정해줘도 뭐라 그러냐?
아, 물론 나도 저 차 좋아하는데.
아, 딘딘은 카시트 태울 거야 우리가.
네, 저 베, 아, 저는, 저는 베이비 카시트가 따로
어, 어.
네, 영화.
있어요.
아, 나도 있어.
어, 어.
오늘은 좀 어, 편안하게 모시기 위해서 중형차 치지 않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오케이, 알았어. 한번 해보자고.
어, 우리가 타야
네.
어, 어.
되니까, 그지?
힐 신고 하면 되니까.
자, 이제 양팀 출발선에 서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보자.
출발해서.
어, 이게 손이 절대 안.
알았어, 이게.
이거 머리를 잘 써야 돼, 머리를.
야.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이거 내가 누워있으면
네가 발을 발을 어, 어, 발을
잠깐만.
형을 밟아?
여기 누, 아니 누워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짧아. 팔이.
나 손으로 내 내 내 내 손목 한번 잡아볼래?
어, 저, 저 느낌으로 해야 되나?
배로?
아, 저렇게 하면 되겠네.
해보자, 해보자.
형, 그냥 저렇게 하면 되겠네.
아, 저렇게 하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이렇게 왼발을 이렇게 하고.
근데 한 명은
우리 이거 무조건이지. 그냥, 그냥 딘딘아 쓰는 척.
최대한 팔을 좀 나는 그냥.
아, 재밌다.
자, 가겠습니다. 준비, 시,
괜찮아?
시.
괜찮아? 괜찮아?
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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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 놓지 말라 했잖아.
야.
어, 다 쳤, 쳤어, 쳤어.
빨리 잘 땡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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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줘.
그냥, 그냥, 알았어.
가게.
버텨야 돼.
아, 다 써, 다 써.
안 돼, 안 돼. 아우, 아우, 아우.
아, 미끄러웠어.
다시.
돼, 돼, 돼.
아, 빨리. 여러분 잠깐, 잠깐. 이렇게 하다가 짚으면, 짚으면 바로 다시 해요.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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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얘, 얘 막 짚어가지고 왔다, 이거?
저 종민, 종민이 형 좀 바꿀게. 안 놓기로 약속했는데 그냥
내가, 내가, 내가 이쪽으로.
안 펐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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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로 놔버려, 바로 놔버렸어.
다시 시.
누워, 누워. 누워, 누워. 누워, 누워.
어, 잠깐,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어, 닿습니다. 몸이 닿습니다. 닿습니다. 떠서 하셔야 돼. 떠서. 떠서 하셔야 됩니다.
누워서 잡냐?
아니, 핸드크림을 너무 발랐어. 핸드크림.
형 핸드크림 발랐어요?
어. 아.
이렇게 할게요. 만약에 넘어지시면 계속.
아, 됐다, 됐다.
자, 들어주세요, 잠깐만.
무릎, 무릎 해봐, 무릎.
아니,
무릎 한쪽. 들어, 들어. 누워봐. 들어, 들어. 누워봐. 들어, 들어.
종민이 형.
어, 얘기해.
그러니까 지금 넘어지시면은 지금 이제 안 끊을게요. 게, 계속 해주시면 돼요. 단, 단 짚고 또 하거나 이러면은 그건 제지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계속. 오케이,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아, 이게 넘어야
아예, 아예 잡고.
그 나를 나를 형 나를 잡아줘. 나 근데 아까 세호 형 괜찮은데.
여기서 잡아봐요. 같이 잡아봐요, 여기를.
그 나를 나를 여기를 형 나를 잡아줘.
어, 앉았어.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펼쳐지면 이렇게 막 해가지고 이렇게 넘, 반 넘어가라고 이렇게.
그러면 아, 모, 모은 상태에서.
어, 모은 상태야. 약간 이렇게 팔만 이렇게 부채로 넘어가듯이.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걸 개 세게 잡아야 되네.
자, 가겠습니다. 준비 시.
괜찮아, 좋아, 됐어, 됐어. 오! 오! 괜찮아, 좋아, 됐어, 됐어. 오!
왜 넘어져 자꾸?
야, 내려놔, 내려놔. 아우, 씨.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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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래.
시작. 가.
아우, 씨. 아우, 씨. 아, 미끄러진다, 미끄러져.
아, 아, 이게 뭐야?
미끄러지네. 미끄러지네. 아, 미치겠다, 이거. 어떡하지?
야, 이거 어때, 이거, 이거. 누워봐. 이렇게, 이렇게, 야, 이거 어때? 이거 돼? 이거, 이거. 되겠어? 안 될 것 같은데?
네가 해볼래?
어? 제, 제가 내가,
네가 한번 내가 가보자. 쓱 천천히 내려가봐 한번.
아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게 내가, 내가 해야 돼. 내가 가벼워.
너 그냥 한...
뭐가 문제지? 뭐가 문제지?
안 돼, 안 돼. 잠깐, 타임. 타임.
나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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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어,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이거, 이거, 이거,
중앙, 중앙에. 아니야. 종민이 형! 종민 씨! 종민 씨, 가운데,
편하게 가자.
아이, 뭐, 아이, 뭐 하는 거예요? 아.
아이, 김종민 씨. 그러시면 안 되죠.
종민 아니 그러니까 팔 손목을
천천히 가, 내가
가요? 오케이.
세게 잡아줘, 세게.
네.
가겠습니다.
이게 맞아.
오케이, 오케이.
준비! 아니요, 준비요, 준비. 아니, <laughs> 준비, 준비, 준비. 준비되시죠?
자, 일단은 뭐 앉아란 말이야. 일단은 앉아, 앉아.
오! 오케이!
자, 일단은 뭐 앉아란 말이야.
오! 오케이! 땡겨, 땡겨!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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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돼, 안 돼, 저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안 돼!
오! 땡겨, 땡겨!
안 돼, 안 돼, 저 안 돼!
오! 땡겨, 땡겨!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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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땡겨, 땡겨! 땡겨, 땡겨!
야, 진짜 쉽게 됐다.
근데 자, 한 번 더 해요, 그러면.
<laughs> 자, 이동수단 복불복 결과 세윤팀이 중형차를, 세호팀이 소형차를 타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에어컨만 나오면 돼, 에어컨만.